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코로나 이후 세상이 얼마나 지금 힘든 세상이 되었는지, 고통스러운 세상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부주의적 맹시에 빠진 사람들은 코로나 전과 그리고 코로나 때의 세상과 지금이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모를 수 있습니다. 예, 그때는 지금은 다 힘들었는데, 그때도 힘들었고 지금도 힘든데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심판의 날, 이때 지옥의 불못에 다 던져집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무지하고 악하기 때문입니다. 게을러서 진리를 접해도 받아들일 생각이 없고, 그리고 조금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것과 다르면 밀어내고, 그리고 악, 그 악하니까 조롱하고 비난하고, 그런 것을 일삼기 때문에 깨어나지 못하고 신성회복을 하지 못합니다. 지금 이 시대는 종말의 시대입니다. 종말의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 행성에는, 행성 지구에는 수많은 그런 이제 다른 행성에서 온 천군들이 와 있습니다. 천군이라 하면 아버지 창조주님의 군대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금성, 천왕성, 플레아데스, 그리고 뭐 토성, 온갖 행성에서 은하연합을, 은하연합의 아슈타르 사령부, 이 은하 함대가 다 와 있습니다. 총 열여섯 대 모선이 와 있고, 그리고 이런 이제 얼굴 형태를 한 그런 우리 인간들과 다른 형태를 한 그러한 이제 존재들이 다 이제 이 여러분들이 말하는 유에프오, 미확인 비행물체, 미확인 비행, 아니, 미하, 미확인 비행물체가 아니라 이제는 이미 그것이 무엇인지를 이미 이제 다 알고 있습니다. 나사에서는 이미 이제 어, 유에프오가 있다, 이렇게 이제 이미 이제 몇 년 전에 공개를 했습니다. 공표를 했다는 이야기예요. 이런 존재들이 다 와 있고 우리를 돕기 위해서 와 있습니다. 어, 각자 그 살고 있는 행성에서 왔기 때문에 그 눈에 보이는 그러한, 어, 몸, 형체, 그 체는 다르지만 우리를 돕기 위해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은하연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연합. 은하계에서 온, 그 수많은 행성에서 온 그런 연합을 이루고 있는 군대가 와 있는데 하느님의 군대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와 있고, 여기 이제 이 지구 전체를 이제 우주선이 이제 다 뒤덮고 있는데 오백만 대의 우주선들이 빼곡하게 다 이제 둘러싸고 있습니다. 바다, 산, 도심 다 둘러싸고 있고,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화성으로 자꾸 이제 이주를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도망가려고 하는 겁니다. 이미 지구 종말은 이미 예정되어 있는 걸 본인들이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방법이 없으니까 이제 화성으로 이주를 하려고 계속 그렇게 이제 하는데 절대 못 빠져나갑니다. 어, 이주를 해나간, 해나가려는 그런 계획을 다 세우고 뭔가를 하더라도 나갈 때 이미 천사들이 여-, 영을 다 데리고 온다라는 게 절대 심판을 받지 않고서는 절대 한 놈도 못 나간다라는 것이 이제 전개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부질없는 노-, 노력, 노릇이다. 응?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고, 이제 보면은 삐딱하게 지금 이제 여러분들 보면은 딱 서 있잖아. 이게 삐딱하잖아. 이 자전축이 이게 근데 이게 딱 정립이 되는 순간 온갖 환난이 닥친다. 대재앙, 화산, 분출, 지진, 해일 이런 게 다 옵니다. 음, 여러분들 꼭 속히 깨어나서 안전하게 하늘로 올라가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자, 지금 이제 자영업자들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힘든데, 자, 특히 자영업자들이 너무 힘들고, 서민들은 뭐 이런 말할 것도 없고 다 힘들어요. 이렇게 힘들게 된 가장 이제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면, 코로나, 코로나 때문이라고 보는 게 이제 정확하고, 이게 지금 이 기사를 한번 여러분들이 볼 건데, 지금 다 힘든, 자, 천만 명 밥줄 위험, 위험한데 정치권 자영업, 자영업에 눈 감았다. 이런 기사를 한번 볼 거예요. 근데, 어, 더 중앙에서 다뤘습니다. 중앙일보에서 다뤘는데, 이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 제목이 천만 명 밥줄 위험한데 정치권 자영업에 눈 감았다. 정치인들은 이제 자영업자들에 이제 눈 감았다. 뭐, 어, 그들을 위한 대책을 세우지 않는다. 뭐 그렇게 내버려 두고 있다. 그 이야기인데, 기사를 한번 볼게요. 서울 강서구에서 편의점을 운영하는 홍현정 씨는 전형적인 부채 인생을 살고 있다. 장사가 안 돼 사 년 전부터 적자 가게를 꾸리고 있는 그는 대출과 마이너스 통장으로 한 달 한 달을 간신히 넘기고 있다. 최근에는 대출 한도가 꽉 차면서 소상공인 공적 공제인 노란 우산 보험금까지 대출 형태로 당겨 쓰고 있다. 홍 씨는 이제 나는 폐업해도 노란 우산에서 받을 수 있는 돈이 없으라고 자조했다. 그는 극히 일부의 예외 사례에, 사례에 불과한 걸까? 통계는 그렇지 않다고 답한다. 통계청에 따르면 올 분기 사월에서 유월 자영업자 가구의 한 달 평균 사업소득은 이백일만 사천팔백오십칠 원으로 임금 근로자 가구 평균 근로소득 사백팔십만 원의 사십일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하다. 대부분의 자영업자 가구가 일반 근로자 가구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벌이로 버티고 있다는 의미다.
예년 동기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 삼십팔 점 구 퍼센트까지 추락했던 이 비율은 이십이 년 사십사 퍼센트로 회복되는 듯 했지만 다시 거꾸로졌다. 다시 곤박지쳤다라는 이야기예요. 저소득은 과잉소득, 과잉부채를 유발하는 만악의 근원이다. 소득이 줄면서 사람을 쓰는 건 꿈도 못 꾸는 나 홀로 자영업자가 사백삼십만 육천 명까지 늘었다. 전체 자영업자의 칠십오 퍼센트. 나 혼자 홀로 이 가게를 꾸리는 사람들이 전체 자영업자의 칠십오 퍼센트. 이들은 어쩔 수 없이 하루 열 시간 이상을 혼자 또는 가족과 일한다. 물론 가족 구성원은 급여가 없다. 그가 외부에서 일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급여는 기회비용으로 날려야 한다. 서울 관악구 대학동 오복방앗간 김용원 씨가, 방앗간 이름이 오복방앗간이다. 이제 칠십삼 세 김용원 씨가 적지 않은 나이에 직원 없이 혼자 일하는 이유 중 하나도 저소득이다. 그의 한 달 소득은 백오십만 원이다. 야, 백오십만 원을 벌기 위해서 일을 한다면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편의점에서 일을 해도 그 이백만 원을 받기 때문입니다. 최저임금 적용되기 때문에. 그런데 뭐 혼자 일을 하고 열 몇 시간 일을 하는데 백오십도 안 된다. 그럼 나라에서 그 나라에서 최저임금을 또 적용해서 돈을 그렇게 뭐, 어? 보태주는 것도 아니고 정말 힘들다는 이야기예요. 이런 상황을 그대로 방치해도 될까? 전문가들은 그렇지 않다고 말한다. 자영업은 누가 뭐래도 한국 경제와 사회를 지탱하는, 지탱하는 중심축의 하나다. 이 자영업자들이 이제 솔직히 우리나라를 지탱하는 중심축이에요. 이것이 무너지면 우리나라는 무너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서민들도 많지만 이 자영업자들이 정말 무너지면 안 돼요. 이 중심축을 기둥처럼 이 받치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무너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도 정치인들은 신경을 안 쓴다라는 겁니다. 자, 안타까워요. 국민의 이십 퍼센트이자 전체 취업자의 삼분의 일에 달하는데 이 자영업자들이 천만 명 정도를 보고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 이제 전체 취업자 삼분의 일이야. 이 저소득과 빈곤을 그대로 방치하기는 너무나 많은 이제 수치인데, 그런데 정치인들은 신경을 안 쓴다라는 거. 그 이유를 한번 들어볼까요? 중앙일보 특별 취재팀과 만난 자영업자들도 정치권에 대한 불판을, 불만을 감추지 않았다. 녹두거리의 강릉 형제 장칼국수 이영성 씨는 상인을 위하는 정치는 없고 상인을 이용해 먹는 정치만 있다. 선거 때 잠시 와서 표 찍어달라 하던 정치인들이 상권 살리기 행사에는 아무도 안 오더라고 볼멘 소리를 했다. 장수 떡집 한종희 씨도 비판에 가세했다. 나는 정부 안 믿어. 어떤 정부든 똑같아. 우리 먹고 살게 해준 정부는 없어요. 그 정치인들, 국회의원들 우리한테 커피 한 잔 안 사주잖아. 자기네 밥그릇 챙기기 바빴어.
우석진 명지대 경제학과 교수는 자영업 안에서도 빈부가 나뉘고 업의 특성상 구성원들이 단일한 목소리를 내지 못하다 보니 정치권도 정부도 심각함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라며 이 때문에 안이한 판단, 현실과 동떨어진 정책만 남발하고 있다고 비판했다. 정부와 국회가 이대로 이제 이렇게 제대로 나서지 않는다면 자영업은 물론 전체 내수 경제가 더욱 어려워질 것이라고 이렇게 이제 지적을 했습니다. 했는데, 어, 이 기사에 진짜 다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이제 자영업자들이 천만 명이고, 근데 자영업자들이 이제 나 홀로, 나 홀로 그렇게 이제 가게를 꾸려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 칠십오 퍼센트다라는 거예요. 근데 백오십만 원 정도밖에 벌지 못하고, 누구는 솔직히 많은 사람들이 백만 원을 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이제 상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인들은 신경을 안 쓴다. 왜? 어, 이 사람들 힘이 없고, 그러니까 또 이용만 해먹었지, 이제 선거 때 잠시 이제 와서 이제 민심을 들여다보는 척, 자영업자들의 그 마음을 들여보는 척 하지만 또 서-, 이제 선거가 끝나고 나면 또 오지도 않고 커피 한 잔 사준다. 오로지 이제 이 서민들을 위한 정책만, 정치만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표를 생각을 해서 뭐 한 달에 얼마 주자, 뭐 모든 정치들이 뭐야 그 정치인들 내놓은 공약들이 있지. 그리고 이제 그 뭐 있잖아, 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회사를 다니다가 그만두면 뭐 얼마 받아 먹는 거, 난 그거 정말 난 그거 없애야 된다 생각하거든. 필요 없어 그거. 두더라도 진짜 그거 딱 이 개월만 적용한다든가 그렇게 하고 딱 육십 퍼센트만 주고, 그리고 이제 무조건 일 년을 채워야 된다라는 걸 하고, 이렇게 하고 일 년을 채워야지 이제 두 달 동안 육십 퍼센트를 주고, 그리고 이제 한 번을 받아 먹은 사람들은 더 이상 받아 먹지 못하게끔 해야 된다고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에 진짜 이거 예산이 부족한데 계속 이런 헛돈을 나가는 거야. 온통 도둑놈들밖에 없으니까 참 안타깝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코로나라는 게 정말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이게 왜, 왜 왔을까 생각을 하고, 어둠이 이러한 것을 만들어서 세상에 전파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나는 합니다. 왜 이제 힘들게 해야지, 서민들 힘들게 하고 온 세상 사람들 힘들게 해야지 사람들이 마음이 병, 근심, 걱정, 우울증 이런 것을 앓게 해야지 어둠이 되고, 어둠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 말 그대로 마귀 사탄도 있지만 이제 이 마귀와 사탄들은 마음이 어두운 자들, 근심 걱정이 빠져있는 자들, 그리고 물질욕만 가지고 물질욕에 빠져있는 자들 있지, 더 많은 것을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명예를 가지려고 하는 자들이 또 어둠이거든. 그런 자들을 이제 이용하기 위해서, 어, 이용하기 위해서 그러한 이제 앞으로는 팬데믹을 많이 이제 뿌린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회 전반적으로 다 이제, 그리고 그 지구 행성 전체적으로 이 지구 행성 전체가 다 이제 어두워졌습니다. 우울해, 우울해졌고, 그러한 것들이 이제 지구 종말을 앞두고 있기 때문이다. 어, 그러한 종말 전에 나타나는 전조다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이제 코로나 전 세상으로는 들어가지, 돌아가지 않습니다. 못 돌아간다라는 이야기 절대 안 돌아갑니다. 안 돌아가고 이제는 지구 종말로 치닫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어, 마음의 준비를 하고 속히 깨어나야 된다. 깨어나 신성을 회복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빠르게 깨어나고 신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나 슈카이브 예수가 있는 곳으로 와서 내부 카페 한국 영성 책세 코칭 협회로 와서 여러분들이 내가 접하는 이 진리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행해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큰 힘 들이지 않고 깨어나고 신성 회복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한 가지 말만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온 이유는 아버지 하느님께서 나를 이제 보내셔서 왔고, 내가 또 자처하였고, 어, 인류의 봉사자로 왔고, 그래서 아버지 하느님께서 나에게 인류에게 전달하라고 한 그 메시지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나는 나를 우상숭배하지도 않고 나를 더 높이지도 않고 나는 항상 아버지 하느님 창조주님을 먼저 이야기를 하고 나는 얘기를 한다라는 이야기. 난 그분의 아들이기 때문에 나보다 높은 분이 있다면 아버지 하느님입니다. 하느님이고, 어, 진짜 효도를 하는 자식은, 효도를 하는 자식은 자기 부모를 업신여긴다든가, 어, 불경을, 불경죄를 저지른다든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렇다라는 이야기예요. 나는 나의 모든 그 생사, 여탈, 그 열쇠를 주신 분이 하느님이고 아버지, 아버지이기 때문에 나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다라는 것. 아버지의 뜻대로. 내가 이, 이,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이유도 아버지의 뜻이고, 내가 또 이제, 어, 이 사명을 마치고 돌아가는 것도 아버지 뜻이다라는 겁니다. 나의 이 목숨, 영혼, 이 영혼을 창조하신 분도 아버지시고, 나의 이 영혼을 또 소멸시킬 수 있는 권세를 가지신 분도 단 한 분 아버지이십니다. 갑자기 눈물 날려고 그러네. 아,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 여러분, 정말 내 말을 귀담아 들어야 돼, 진짜. 나 외에 하는 종교인들은 모두 다 갈아지고 쭉정이들입니다. 모두 어둠들이니까 절대 속으면 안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 시대는 이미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났고 이제는 어, 추수 심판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속히 깨어나고 해야 됩니다. 천국의 문을 꼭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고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천국의 문을 여러분들이 이 책.
아버지께서 이 시대는 종말 시대니까 꼭 이 책을 펴내게 하여 사람들이 지금 현재 지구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어떤 일들이 예정되어 있는지를 제대로 알고 직시하고 깨어나라고 하기 위해서 이 책을, 이 복음도서를 세상에 나오게 한 것입니다. 이 에이스카플루스라는 이 저자는 아슈타르 아니고 은하 함대에 있는 그 구차원 존재입니다. 존재인데 나를 보좌하라고 존, 보낸 존재예요. 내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돕기 위해 온 어린아이와 같은 존재예요. 나는 무차원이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어? 꼭 이 차, 이 책을 읽고 여러분들이 깨어나시길 바랍니다. 이제 염, 여러분들이 혹시나 이제 불경죄를 저지를까봐 좀 조심한 뜻을 말씀드리는데, 이 저자는 구차원에서 왔고 나는 아버지 하느님의 독생자 예수가 나이기, 나입니다. 나는 차원이 없어요. 차원이 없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아둔하고 멍청한 사람들은 에스카플루스를 나보다 더 높은 자인 줄 알고 그렇게 막 나에게 조롱하고 이 천국의 문을 뭐 가지고 얘기를 하느냐, 음, 뺏겨서 얘기를 하느냐 하는데 절대 아니, 나를 위해서 나온 책이다라는 거. 에스카플루스는 나를 위해서 아버지 하느님께서, 창조주님께서 배치를 시킨 존재다라는 거. 이 저자도 에스카플루스도 나를 업신여기고 아버지 하느님과 나를 모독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의 재물을 탐하였고, 그리고 이제 자신의 그 역할과 망각, 그 해야 할 사명을 망각하였습니다. 물질, 물질욕을 버리지 못하였고, 그래서 이, 이 자도 몇 년 후에 있는 휴거의 날에 휴거되지 않습니다. 이 지상계에 남, 남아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아버지께서도 그렇게 허락을 하셨고, 가이 어머니께서도 이 자는 휴거되지 아니한다, 상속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명심을 해서 불경죄를 저지르지 않고 내가 하는 진리를 그대로 받아들이길 바랍니다. 나는 깨어난 이후로는 지구인이 아니고 김도사가 아니, 아니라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 슈카이브 창조주님과 나는 합의를 하에 내가 하는 일이 창조주께서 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새기고 내가 하는 말을 가심에 그대로 받아들여서 행하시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국 영성책쓰기 코칭협회는 어, 나와 많은 빛의 일꾼들이 역할과 사명을 하는 곳이니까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